플립플롭에 추가 입력이 있는 플립플롭에 대해서 공부해 봅시다. 일단 먼저 리뷰를 해 봅시다. 에스알 플립플롭이 있다고 합시다. clock이 있고 출력은 두 개죠. 출력은 누구의 영향을 받는다 그랬죠? 바로 입력의 영향을 받습니다. 여기서 입력은 누가 있죠? S하고 R이 있습니다. 언제 영향을 받죠? 바로 clock의 트리거 시점. 지금은 뭐죠? 바로 positive edge trigger 시점. 자, 그러면 실제 아이씨에는 이거 말고도 더 추가적인 입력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입력 에스알이 있고 출력은 두 개 Q하고 Q bar, 여기에 clock 있고, 그거 말고 보통 한 개 내지 두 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clear bar, preset bar. 지금 버블이 있다는 거는 이거는 영일 때 동작을 하는 겁니다. 둘 다. 자, 그러면 입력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볼게요. 입력은 꼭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모든 플립플롭이나 latch는 메인 입력. 여기서는 뭐냐 하면은 바로 에스알입니다. 두 번째는 clock 입력. 얘는 지금 씨엘케이 clock, 얘는 에스알이 받는 트리거 시점을 결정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추가 입력. 여기서는 저 clear bar하고 preset bar, 얘가 지금 추가적인 입력입니다. 자, 이거에 대한 기능표를 한번 그려볼게요. 복잡하니까 일단은 그 두 개 중에 하나 preset bar 단자는 고려 안 하고 자, 입력이 뭐 뭐 있느냐 하면 clear bar가 있고 clock이 있고 S가 있고 R이 있고 출력은 Q죠. 중요한 건 clear bar가 영이면 다른 입력이 뭐든 상관이 없이 clear 된다는 거죠. 요 얘가 동작을 안 한, 안 할 때, 동작을 안 한다는 건 clear bar가 일일 때만 clock이 positive edge 때 영영이면 Q, 영일이면 리셋, 일영이면 set, 일일이면 이거는 허용 안 되죠. 이게 바로 뭐죠? 에스알의 특성표죠. 또 하나는 영, 일 negative edge 때는 에스알에 관계없이 Q는 옛날 값을 보존을 한다. 자, 이거 이제 이 결과를 보고 한번 검토를 해봅시다. clear bar 입력의 의미를 한번 부여를 해봅시다. 의미 부여 내지는 이거의 이름. 자, 첫 번째 S하고 R은 어떨 때 영향을 주느냐? clock의 trigger 때만 출력에 영향을 주죠. 지금 왼쪽 같으면 clock의 positive edge 때만 영향을 줍니다. 근데 거기에 비해서 clear bar 단자, 줄여서 씨엘이라고 할게요. clear bar 단자는 clock하고 무관하게 자기가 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할 수 있어. clock하고 관계없이. 그래서 이런 걸 뭐라고 하느냐 하면 asynchronous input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것도 외우는 게 아닙니다. 한번 봅시다. 영어에서 앞에 a는 한문으로 아닐 비자입니다. 아니다라는 거고, syn이라는 거는 같다, 동. chrono라는 거는 시간. 보통 시, 한문으로 시, 또 한문으로 기간할 때 기. 그래서 이름이 뭐냐 하면 비동기 입력. 이런 걸 비동기 입력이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봅시다. 왼쪽 표와 같이 clock하고 무관하게 굉장히 절대적입니다. clear bar가 영이면 clock이든 S든 R이든 관계없이 굉장히 강력하게 Q를 영으로 만들죠. 굉장히 절대적이죠. 그래서 이, 이런 입력을 우리가 비동기 입력 또는 절대 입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다른 책에는 얘를 direct 입력, 그러니까 clock하고 무관하게 direct로 출력에 영향을 준다. 그래서 direct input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티티엘 게이트에 보면 칠십사 엘에스 칠십사라는 아이씨가 있습니다. 얘는 뭐냐 하면은 positive edge trigger D flip-flop입니다. 근데 추가적으로 두 개의 절대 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Clear bar와 preset bar. 둘 다 active low로 동작을 합니다. 영일 때 작용을 한다는 거죠. 기능표 해봅시다. Clear bar, preset bar, clock, D, Q. 자, 처음에 둘 다 영영이다. 그러면 얘에 상관없이 clear도 시키고 preset도 시키고, 얘는 허용되지 않는 입력입니다. 에스알이 일일이 한 거 똑같아요. 이게 영이고 일, clear가 영이면 아무 상관없이 clear 되고, preset이 영이면 딴 거 상관없이 무조건 Q가 일이 됩니다. 일일일 때만, 그죠? 정상적으로 positive edge 때 영이면 영이고 일이면 일이고, 그것도 아니, 아닌 이제 영, 일, negative edge 때는 D에 관계없이 과거의 값을 보존하는 거. 이거 꼭 칠십사 엘에스 칠십사 데이터 시트 확인하십시오. 자, 타이밍 다이어그램 한번 봅시다. 페이지 삼백삼십오 페이지 건데, clock 그리고 D를 그리고 clear bar가 이렇게 됐고 preset bar가, 자, Q를 결정합시다. 먼저 결정할 거는 절대 입력이 있는 구간입니다. 자, 요 구간은 요게 영이라는 말은 무조건 요게 요게 영이면 뭐죠? 무조건 일이 된다는 거고, 요게 영이면 무조건 영이 된다는 겁니다. 나머지는 clock의 positive edge 때 Positive edge 여기하고 여기, 여기. Positive edge 때 D의 값이 Q에 영향을 주죠. 여기까지는 보존. 요때 D가 일이니까 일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일이, 어, 아, 여기 positive edge가 하나 더 있네요. 그때 영이니까 요거 영으로 갔다가 요건 아닙니다. 요거는 preset에 의해서 high가 되고, 그 다음에 포, 포, 그 positive edge가 있을 때까지는 그냥 유지되고, positive edge가 있을 때 D 값이 영이니까 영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칠사일에서 칠십육은 제이케이인데 negative edge trigger를 합니다. 출력은 항상 Q, Q바고 추가 입력이 절대 입력이 preset bar, clear bar. 자, 이거 기능표 한번 만들어 봅시다. 하여튼 순서는 항상 절대 입력을 앞에 두면 됩니다. Preset bar, clear bar, 그 다음에 clock, J, K, Q. 이것도 여기 영, 영이면 얘들 상관없이 무조건 이거는 허용되지 않는 입력입니다. 영, 일이면 preset이 영이면 일, 일, 제로, clear bar가 영이면 리셋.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일, 일, 일 때, 어, 네 가지 경우죠. Negative edge가 네 가지인데 요 안이 뭐가 되죠? 바로 제이케이가 되죠. 영, 영이면 Q, 영, 일이면 영, 일, 영이면 일, 일, 일이면 뒤집어주고, 전부 요거는 나머지는 전부 절대 입력은 일이고 또 일이고 영이고 일이고 positive edge일 때는 제이케이 관계없이 Q가 나오죠. 요것도 칠사일에서 칠십육 꼭 확인하십시오. 문제 십일의 구를 한번 풀어봅시다. A는 타이밍도 그리는 건데 negative edge trigger 제이케이 flip-flop이고 절대 입력이 있어요. Clear bar, preset bar 한번 그려봅시다. 교과서에 그림 그리려고 하기 좀 어려운데 clear bar, preset bar, J, K, clock. 먼저 clock부터 그릴게요. 교과서에 있는 거 그리려고 따라 그리려는 게 쉽지 않네.
어, K가 요쯤에서 되고, 여러분들도 이거 공부할 때 요까지 그려놓고 마지막 Q 그리는 거는 본인 스스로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답을 맞춰보는 습관. 자, 요까지만 하고 본인 스스로 한번 해봐야 됩니다. 해봅시다. 일단 preset이 영인 구간, clear가 영인 구간을 끄집어냅니다. 어, Q는 영하고 일인, 일인데 여기는 무조건 영입니다. 그 다음 preset이 영인, 요, 요거 무조건 일입니다. 그 다음에 negative edge trigger니까 negative edge가 여기, 여기, 여기 만 고려하면 되겠죠? 그럼 영이라고 가정하고 왔다가 preset 되고 이게 negative edge가 있을 때까지는 그냥 갑니다. negative edge가 있는데 제로, 일 리셋이죠. 그러면 리셋이 됩니다. 여기서는 일, 제로, J가 일이니까 set이 되고 이건 강제로 clear 되죠. 그럼 요까지 그냥 갑니다. 여기서 일, 일이니까 얘를 뒤집어 주면 되죠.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어떤 회로가 있습니다. 지금은 보이게 회로 내에 flip-flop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negative edge trigger고 하나는 또 positive edge trigger네요. 그림을 또 뭐 요상하게 그려나가 이게 뭐 그릴 때마다 헷갈리네. 요게 지금 clear bar, 여기가 디원, 큐원, 큐원 bar, 큐원 bar가 디원에 연결되어 있고 디투, 큐투, 큐투 bar인데 큐투 bar가 디투에 연결되어 있어요. 자, clear bar가 clock, clock부터 먼저 그릴게요. clear가 뭐 여기까지는 문제에 있는 거 그대로 적는 겁니다.
큐원하고 큐투를 한번 해봅시다. 큐원은 어쨌든 clear bar가 절대 입력이 되는 구간 있죠. 음, 요 구간, 요거는 무조건 영입니다. 큐원이든 큐투든. 요도 영이고 여기도 영. 무조건 영입니다. 자, 큐원은 positive edge가, 아, negative edge가 있을 때 큐원 bar가 디원이라 negative edge가 있고 negative, negative 있는데 요까지는 그냥 영이 와요. 왔다가 바가 있으니까 뒤집어지는 거지. 왔다가 강제로 영이 되고, 또 요까지는 또 그냥 영이 와요. 영이니까 뒤집어지고, 요것은 일이니까 뒤집어지고. 이게 큐원입니다. 자, 큐투 하나 해볼까요? 큐원은 positive edge죠. 그럼 positive edge니까 이건 또 까만색으로 해볼게요. 여기, 여기. 자, 요까지는, 요까지는 영이 옵니다. positive edge 때 영일 때 뒤집어지죠. 어디까지 갔냐? 강제로 영으로 되고, 요까지는. 그 영이 다음 요까지 가죠. 여기서 뒤집어지고, 다시 여기서 뒤집어지고.